미국과 유럽이 자국 환경을 지키겠다고 만든 환경 규제가 중국에게 글로벌 공급망을 넘겨준 사실을 아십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과 유럽은 심각한 공해와 환경오염에 시달렸고, 그래서 대대적인 환경 규제를 도입했고, 공장 폐수, 미세먼지, 탄소 배출, 화학물질 사용까지 전방위 규제가 시작됐습니다. 환경은 지켜야 하지만 이익은 포기할 수 없다고 기업들은 판단했고, 그 답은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값싼 노동력, 느슨한 규제, 그리고 정부의 대규모 산업 지원. 이보다 더 완벽한 탈출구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철강, 석유화학, 전자부품, 자동차, 희토류 같은 고오염 산업이 줄줄이 중국으로 이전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희토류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미국 캘리포니아의 마운틴 패스 광산이 전 세계 희토류의 구십 퍼센트를 공급했습니다. 하지만 방사능 오염과 폐수 문제로 광산이 문을 닫으면서 생산은 전부 중국으로 넘어갔습니다. 지금 전 세계 희토류 정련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에서 이루어집니다. 깨끗한 공기를 얻은 대가로 서방은 산업의 심장을 내준 겁니다. 유럽도 똑같습니다. 유럽연합은 탄소 중립을 외치며 이천삼십오 년부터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멋진 친환경 전환 같지만 배터리에 들어가는 리튬, 니켈, 코발트, 흑연의 정제와 가공은 대부분 중국에서 이루어집니다. 결국 유럽의 친환경 정책이 중국 공급망 의존도를 더 키워버린 셈입니다. 지구를 살리자는 구호 아래 그들은 산업의 주도권을 잃고 있는 것이죠. 그 틈을 중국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천일 년 더블유티오에 가입한 이후 외국 기업들에게 현지 합작과 기술 이전을 요구했고, 공해를 감수하는 대신 기술을 흡수한다는 전략으로 중국은 글로벌 공급망을 완전하게 장악했습니다. 독일의 경우 폭스바겐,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는 중국에게 완전히 기술을 넘겨주고 생산공장도 중국으로 이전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희토류, 자동차, 철강, 태양광, 배터리, 조선, 화학 등 거의 모든 제조 분야에서 중국은 생산부터 정련, 가공, 조립까지 전 단계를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공해를 감수하던 나라가 이제는 친환경 기술까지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제야 문제의 심각성을 깨달은 미국과 유럽이 중국과의 공급망 디커플링을 선언한 상황에서 현재 대한민국의 제조업이 어느 방향을 따라야 할지는 더욱 명확해졌습니다.